내년 IPO 시장 반전 노린다. 수조원대 대어급 상장 채비. 카카오페이 흥행 넘는다. 카카오페이를 끝으로 올해 대어급 기업공개가 마무리된 가운데 내년에도 예상 기업가치가 수조원대에 이르는 기업들이 줄줄이 상장 대기하고 있습니다. LG엔솔 기업가치 100조 원 초대어. LG에너지솔루션은 시장 관심이 특히 큰 IPO 초대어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기업가치를 최소 50조 원에서 최대 100조 원까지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몸값 10조 넘본다. 현대엔지니어링은 코스피 상장 예비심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은 서울거래소 비상장에서 12만 5천원에 거래되며 기업가치 9조 5천억 원대에 이릅니다. 이커머스 상장 기대주 누구? 이커머스 업체들도 내년 상장 기대주로 꼽힙니다. 신세계그룹 통합 온라인몰인 SSG닷컴과 마켓컬리 운영사인 컬리가 대표 주관사를 선정하고 상장 준비를 본격화했습니다. SSG닷컴 목표 기업가치 10조, SSG닷컴 목표 기업가치는 10조 원 수준입니다. 컬리는 현재 비상장 주식거래 플랫폼에서 기업가치 2조 5천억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상장 후 증시 조정 주목. 전문가들은 상장 이후 기업들이 증시와 궤를 같이해 움직이면서 조정을 받고 있다 면서 투자자들이 옥석 가리기에 집중하는 등 종목별 차별화도 나타나고 있다 말합니다.